이번 토픽은 절사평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와 관련돼서 조성진의 쇼팽 콩쿠르 우승에 관해서도 말씀을 드릴게요. 절사 하니까 trimmed라고 나왔어요. mean 평균인데 trimmed 했대요. Trimmed는 뭐냐 하면 이렇습니다. 나무가 이렇게 있을 때 끝부분을 우리가 잘라내는 거, 이렇게, 이렇게 잘라내는 걸 우리가 trimmed라고 하죠. 마찬가지로 숫자가 이렇게 있을 때 끝부분을 잘라내는 거예요. 그것을 trimmed라고 부릅니다. 다음에 예를 가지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십이 두 개 있고 천이 하나 있습니다. 그럼 이때 산술평균을 구하면 얼마가 나오겠습니까? 삼백사십이 나옵니다. 근데 십이 네 개가 있고요. 천이 하나가 있으면 산술평균이 이백팔로 나옵니다. 그리고 십이 아홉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천이 하나 있으면 이거의 산술평균은 백구가 나옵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부터 뭘 알 수 있냐? 천이라는 것은 큰 역할을 한다. 평균에. 그죠? 대부분이 십인데 하나의 숫자가 유난히 커서 그 천이 큰 역할을 한다. 그런데 역할을 할 때 보니까 이때는 역할이 굉장히 큽니다. 그러나 여기선 역할이 줄어들고 여기선 더 줄어들었어요. 그거 왜 그러냐 하면 여기 개수가 두 개고 여기 십의 개수가 네 개고 십의 개수가 아홉 개 있기 때문에 천의 역할이 줄어든다. 즉, 이 십의 개수가 많아지면 많을수록, 혹은 이 우리 여기선 표본이라 그러면 표본의 개수가 세 개죠. 여긴 표본의 개수가 다섯 개죠. 표본의 개수 열 개입니다. 즉, 표본의 크기가 커지면 커질수록 이런 극단값의 영향이 작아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극단값의 영향을 줄이려면 예를 들면 다이빙에서 심사할 때 어떻게 하면 될까요? 심사위원회 수를 아주 늘리면 됩니다. 이게 다이빙인데 심사위원회 수를 예를 들어서 수명으로 해봤습니다. 그러면 수명이면 한 명이 극단적인 점수를 줘도 큰 문제가 없어요. 왜? 이십분의 일이 돼버리니까. 근데 다이빙의 경우에 심사위원을 이십 명으로 할 수 있을까요? 거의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동시에 여러 군데에서 게임이 진행됩니다. 올림픽 같은 경우에 예를 들면 두 군데에서 진행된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심사위원 이십 명 여기 가야 되고 여기도 가야 되고 그 다음에 또 교대도 해야 돼요. 심사위원들이. 그럼 심사위원을 교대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심사위원이 잘못하면 백 명 가까이 필요합니다. 다이빙의 심사에 전문 지식이 필요한데 백 명을 구할 수는 없습니다. 너무 불가능한 일이죠. 그리고 백 명을 다 종합적으로 교육시켜야 되고 그 다음에 숙소를 제공해야 되고 다이빙만 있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게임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집중을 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심사위원은 수명이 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럼 심사위원을 예를 들면 세 명으로 해보겠습니다. 세 명이라면 최고 점수가 십 점이고 최저 점수가 영 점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제가 심사위원이에요. 근데 이 선수가 있는데 꼴, 내가 꼴보기 싫어요. 꼴보기 싫어서 메달을 주고 싶지 않아요. 그럼 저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저는 이 선수한테 빵점을 부여하면 됩니다. 나머지 두 분이 너무 예, 이 선수가 잘해서 십 점을 줬는데 저는 빵점을 준다면 결국 총점 이십 점이고 나누기 삼 하면 육 점 칠이 나오기 때문에 이 선수는 절대 메달 따기가 어렵습니다. 즉 나의 어떤 그 주관적인 또는 나쁜 의도를 가지고 이 선수를 떨어뜨린 것은 쉬운 거예요. 즉 심사위원이 세 명이다 보니까 어떤 한 사람의 심사위원의 점수가 너무나 큰 영향을 준다는 거예요. 그럼 이 문제를 어떻게 해야 될까 하는 문제죠. 심사위원 수는 많을 수는 없고 심사위원 수는 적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어떤 악의적인 의도를 가진 심사위원의 점수를 역할을 줄일 수 있을까 하는 것이 이 절사평균이 나오게 된 배경입니다. 다이빙의 경우는 심사위원이 보통 일곱 명 또는 다섯 명입니다. 그 다섯 명인 경우도 보겠습니다. 다섯 명인데 점수를 이렇게 줬어요. 구 점, 팔 점, 칠 점, 칠 점, 일 점을 줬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럼 절사라는 것은 trimmed잖아요. 극단적인 값을 제외합니다. 극단적인 여기 뭐냐면 제일 작은 점수, 최저 점수요. 최고 점수를 제외하고 나머지에 대해서 평균을 냅니다. 평균을 내면 십사에 이십이, 이십이 나누기 삼에서 칠 점 삼이 되겠네요. 이렇게 합니다. 즉 절사 평균한 것은 최고점과 최저점을 제외한다, 절사시킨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를 가지고 산술평균 낸다는 뜻이에요. 심사위원이 일곱 명인 경우가 있습니다. 심사위원이 일곱 명은 어떻게 할까요? 이 경우입니다. 어떤 사람이 일 점을 주고 어떤 사람이 육 점을 주고 어떤 사람이 칠 점을 주고 어떤 사람이 칠 점 오 점, 칠 점 오 점, 팔 점 구 점을 줬다면 최고 점수와 최저 점수를 제외하는데 다이빙의 경우에는 최고 점수 두 개를 제외합니다.
그리고 최저 점수 두 개를 제외합니다. 그래서 나머지 요거 칠 점 영, 칠 점 오, 칠 점 오 이 세 점수만 가지고 평균을 냅니다. 이런 걸 절사평균이라고 하는데 그럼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자, 어떤 장점인지 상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명 있을 때 여러분 생각엔 누가 의도적이었을까요? 일 점입니다. 내가 의도적으로 했어도 제가 일 점을 매겼어요. 꼴보기 싫어서. 그러나 이 점수는 전혀 반영되지 않습니다. 이 경우 보겠습니다. 제가 의도적으로 꼴보기 싫어요. 그래서 일 점을 주었습니다. 이거 점수에 반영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의도적으로 반영된 거 맥시멈 네 개까지 커버할 수 있고, 이 경우에는 의도적으로 점수 준 거 맥시멈 두 개까지 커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절사평균의 가장 큰 장점은 주관적으로 의도적인, 의도적인 점수를 부여했을 때 그것을 배제시킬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절사평균을 할 때 상위 두 개를 뺐다면 동일하게 하위 두 개도 동일하게 빼야 제대로 된 절사평균입니다. 자, 다음에 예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국회의원의 재산입니다. 국회의원은 매년 재산을 신고하도록 되어 있는데 국회의원 신고한 재산의 분포예요. 요거, 요 내용은 이천십이 년 구월에 그 인터넷 각종 신문 언론에 보도된 내용이고, 요 자료는, 요 분포는요, 이천십이 년 건지 이천십삼 년 건지 거의 뭐 기억을 정확히 못하겠지만, 아니 거의 같은 시점입니다. 자, 분포가 이렇게 돼 있어요. 영, 원 이하도, 즉 재산이 마이너스인 사람도 꽤 있고, 부자, 기타로 나왔는데 부자도 꽤 있습니다. 자, 요 글을 한번 보겠습니다. 십구 대 국회의원의 평균 재산은 구십오억이랍니다. 어마어마하죠? 십구 대 국회는 정몽준 의원이 제일 많고요. 재산이 이조 얼마입니다. 오백억 이상의 자산가가 세 명이 포함되어 있대요. 등등등 누구누구 나왔습니다. 이들 사 인을 제외한 평균 재산을 했어요. 그리고 십팔억이라고 했습니다. 자, 이 문장을 보니까 전체 이백구십구 명인데요. 이백구십구 명의 평균은, 여기서 평균은 산술평균입니다. 구십오억 원이고 네 명을 제외한 평균은 십팔억이라고 했습니다. 이걸 절사평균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자, 절사평균이 되기 위해서는 여기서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상위를 두 개를 뺐다면 하위 두 개를 빼야 공정한 겁니다. 여러 이렇게 자료가 이렇게 있는데요. 일곱 개가 있습니다. 상위 하나를 빼면 하위도 하나 빼야 되고요. 그 다음에 차상위 하나를 빼면 차하위 하나를 빼야 공정하게 평가, 평균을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는 이백구십구 명 전체의 평균을 구십억이라고 해놓고 누구만 제외했냐면 부자만 사 인을 제외했습니다. 즉 여기 기타에 포함되는 사 인을 제외하고 평균을 십팔억이라고 만들었어요. 이 일을 보도한 국회의 의도는 충분히 알겠습니다. 구십오억이라니까 너무 큰 거예요. 어, 국회의원의 재산이 구십오억이라 그러면 쉽게 표현하면 도둑놈이라는 얘기를 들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낮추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사 인을 제외한 겁니다. 만약에 제대로 된 절사평균이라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 사 인을 제외했다면 여기 하위, 하위도요, 마이너스도 있습니다. 마이너스가 아마 사, 오, 육 되시는 분도 있습니다. 이분도 네 명을 빼야 공정한 평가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즉 공정한 평균의 개념을 도입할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상위만 제, 제외한다면 이거는 비난받을 평가예요. 아예 국회 사무처에서 산술평균을 할 것이 아니라 아예 중앙값, 중위소득을 표현했다면 엘에 사람들은 어 그래 이해를 하겠지만, 이렇게 산술평균을 내면서 상위 사이만 제외했다는 것은 의도적으로 이 X를 낮추려는 의도라고밖에 해석할 수가 없습니다. 다시 올림픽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올림픽 경기에서는 점수의 공정을 위해서 크게 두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통계학에서 사용하는 절사평균을 사용합니다. 또 하나는 주관적인 요소를 최대한 배제합니다. 다이빙의 경우에도 보면 어떤 특별한 동작을 하면 가산점이 어떻게 계산된다는 것이 이미 다 밝혀져 있어요. 객관화를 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통해서 점수의 공정화를 꾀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피아노 콩쿠르를 한번 보겠습니다. 피아노 경연을 하면 이건 아주 주관적입니다.
평가자도 아주 주관적으로 평가하지 이거 객관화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피아노 경연대회를 할 때 심사자의 주관성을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심사할 때. 예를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나라 피아노부인데요. 중등부 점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심사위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명입니다. 근데 일 등한 학생을 볼게요. 일 등 학생은 이 일이라는 것은 일 등이라는 뜻이고요. 사라는 것은 사 등이라는 뜻입니다. 총 여기 다섯 명이 있는데 일 등한 학생은 보니까 일 등을 다섯 개를 받았는데 사 등, 거의 꽁지에 가깝게 사 등을 두 개나 받았습니다. 한 일 등한 학생과 일 등과 사 등을 동시에 받은 거예요. 매우 주관적일 수밖에 없겠죠. 피아노 콩쿠르는. 그래서 이렇게 이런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이분들이 보기에는 못한 거예요, 이 학생이. 그렇지만 다른 분들이 보기엔 너무 잘한 거예요. 그럼 여기서는 왜 이렇게 절사평균을 쓰지 않을까요? 그 이유는 피아노의 심사를 할 때 이 주관적인 평가마저도 존중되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피아노라는 것은 주관적인 판단인 것이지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절사평균을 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심사위원이 다행히도 일곱 명이나 되는 겁니다. 왜? 절사평균을 쓰지 못하니까 최대한 심사위원의 수를 높여서 어떤 특정한 사람의 불손한 의도나 지나친 주관적인 판단을 줄이기 위해서 인원수를 높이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질문은 세계적인 콩쿠르는 어떻게 할까요? 자, 조, 조성진이 우승한 쇼팽 콩쿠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오 년의 일입니다. 이해 조성진은 쇼팽 콩쿠르에서 우승을 했습니다. 엄청난 일이었죠. 우리나라 클래식 역사상. 이 쇼팽 콩쿠르에 이천오 년에 임동혁, 임동민 형제가 삼 위를 한 적이 있습니다. 십 년 후에 우승을 했습니다. 물론 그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활약을 해서 이천십칠 년에 반 클라이번 대회에서 우승을 했고요. 선우 예권이라는 분이. 그 다음에 또 이천이십이 년에 임윤찬이 여기서 우승을 했습니다. 자, 우리의 관심사항은 이제 이천십오 년에 조성진의 쇼팽 콩쿠르 점수로 돌아갑니다. 여기가 조성진입니다. 점수표를 보겠습니다. 이 표에서는 아까 이 표에서는요, 일이면 일 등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일 등, 일 등, 일 등을 줬고 이 사람은 사 등을 준 겁니다. 근데 여기서는요, 일은 제일 최저 점수이고 최고 점수는 십 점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분을 볼게요. 이 심사위원인데 이분이 제일 못했어, 두 번째 못했어 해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을 이렇게 나열한 겁니다. 여기서 이제 조성진의 점수표를 보겠습니다. 심사위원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으로 열일곱 명이나 됩니다. 이때 조성진의 점수는 한 분이, 이분이 빵, 제일 낮은 점수를 줬어요. 일 점을 주고 나머지는 십 점 또는 구 점을 주었어요. 그래서 일 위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이 위는 이 사람이 했습니다. 이 사람이 이 위를 했고요. 평균을 내서 이때도 절사 평균을 사용하지 않고 그대로 평균을 냈습니다. 즉 열일곱 명의 점수의 평균을 구한 거예요. 왜 절사 평균을 쓰지 않을까요? 그 이유는 피아노라는 그 경연대회는 매우 주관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심사위원의 주관적인 판단을 존중해줘야 되는 거다 그랬습니다. 그럼 존중하다 보면 심사위원의 수가 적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어떤 심사위원의 악의적인 의도에 의해서 점수를 낮게 주거나 높게 줄 수 있습니다. 그럼 그걸 해결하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심사위원의 수를 최대한 늘리는 겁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 심사의 경우에는 아주 중요한 심사가 아니다 보니까 일곱 명을 했어요. 더 심사위원을 늘릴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중요한 대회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쇼팽 콩쿠르는 세계적인 대회입니다. 여기에서 심사의 공정성이 문제가 된다면 아주 심각한 문제에 달하겠죠. 그래서 결국 쇼팽 콩쿠르 위원회에서는 어떻게 판단했냐 하면 심사위원의 수를 최대한 늘리자. 그것만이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해서 심사위원 수를 열일곱 명을 했습니다. 당시 이때 조성진의 점수에 대해서 한 분이 제일 낮은 점수를 줬다는 게 언론에서 많이 나왔는데, 제일 낮은 점수를 부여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일 승, 일 등을 할 수 있던 이유는 바로 심사위원의 수가 충분히 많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결론을 한번 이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절사평균은 무엇이냐 하면 양쪽의 극단값, 즉 최저 점수와 최고 점수를 제외하고 나머지 점수에 대해서 산술평균을 구하는 것입니다. 다음 두 가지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심사위원 수가 매우 적을 수밖에 없는 경우, 아까 다이빙 같은 경우, 다이빙의 올림픽 경기 같은 경우에는 심사위원 수가 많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 단순 산술평균 대신에 절사평균 또는 절삭평균을 사용하는 것이 심사위원의 전략적 배점을 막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심사위원의 주관적 평가를 배제할 수 없다면 어떤 경우냐 하면 이런 콩쿠르 대회, 주관성이 존중되어야 될 그런 대회에서는 유일한 방법은 심사위원의 수를 늘려야 합니다. 그래서 그 수가 많을수록 심사위원의 전략적 투표 영향이 작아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 이렇습니다. 앞에서 제가 정몽준 의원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정몽준이 국회의원 재산이 약 이조 몇천억이었습니다. 그냥 이조라고 단순하게 얘기해 보겠습니다. 국회의원 수가 삼백 명입니다. 그럼 이조 나누기 삼백 하면 약 육십칠조? 아, 육십칠억이 됩니다. 즉 무슨 얘기냐면 국회의원 이백구십구 명이 재산이 영이에요. 한 명만 이조예요. 그러면 평균 육십칠억이 나온다는 얘기죠. 국회의원의 재, 뭐 대부분의 국회의원이 재산이 영이라면 아, 국회의원은 가난하구나 라고 할 텐데 한 명만 부자고요. 근데 그 한 명에 의해서 평균이 육십칠억이 나온 거예요. 우리가 단순히 육십칠억이라고 하면 어떻습니까? 어우, 떼부자다, 도둑놈들이라 할 텐데 실제 상황을 보면 가난한 거예요. 이 정몽준은 한 명의 역할이 이렇게 큰 겁니다. 지금 국회의원의 수가 삼백 명이기 때문에 그런데 국회, 국회의원 대신에 전 국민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조 원이고요. 한 명이요. 나머지가 다 오천만 국민 중에서 한 명만 이조 원이고 나머지 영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오천만 명으로 나눠보겠습니다. 그러면 약 사만 원 정도의 효과가 있습니다. 즉 이 얘기는 뭐냐 하면 정몽준 의원 한 명이 우리나라 재산을 사만 원 정도 올린다는 뜻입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결론은 무엇입니까? 삼백 명일 때는 육십칠억의 효과가 있고 오천만 명이 되니까 사만 원의 효과가 있고, 즉 많으면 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어떤 극단값, 이 경우에는 정몽준의 재산이죠. 이 극단값의 영향은 점점 줄어든다는 얘기죠. 즉 콩쿠르 대회에서 절사평균을 쓸 수 없다면 여기는 일곱 명이지만 심사위원의 수가 심사위원은 최대한 늘려서 열일곱 명 늘려서 어떤 사람이 극단적인 평가를 했을 때, 예를 들면 이런 사람이 극단적인 평가를 했을 때 그 영향이 줄어들도록 만들어야 심사의 공정성이 의심받지 않고 훌륭한 콩쿠르로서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